기업 분석가 레벨업입니다. ATI Inc.는 특수 소재와 복합 부품을 생산하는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고성능 소재 및 부품, 그리고 첨단 합금 및 솔루션이라는 두 가지 핵심 사업 부문을 통해 광범위한 산업에 필수적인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티타늄 및 티타늄 합금, 니켈 기반 초합금, 특수강, 지르코늄, 하프늄, 니오븀 기반 합금 등이 있습니다. 또한 엔지니어드 단조 및 주조품, 첨단 분말 합금 등 고부가가치 제품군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요 시장은 항공우주 및 방위 산업으로 특히 상업용 제트 엔진 부문이 전체 매출의 50% 이상을 차지하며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석유 및 가스, 화학 공정, 전력 에너지, 의료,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에 걸쳐 광범위한 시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히 항공우주 및 방위 산업에서 경량화와 고성능 소재에 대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ATI Inc.는 이 분야의 핵심 플레이어로서 견고한 성장 기회를 포착하고 있습니다. 2025년 12월 현재 시가총액은 약 150.1억 달러로 산업재 섹터 내에서 상당한 시장 입지를 구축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 및 실적 자료를 분석하겠습니다. 먼저 매출, 영업이익, 그리고 조정 EBITDA 추이를 살펴보면 2023년 대비 2024년의 견조한 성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4년 매출은 4.4억 달러로 전년 추정치 대비 4.5% 증가했으며 2025년에는 3.2%에서 5.5%의 추가 성장이 예상됩니다. 특히 영업이익은 6.09억 달러를 기록하며 2023년 추정치 대비 30.6%라는 높은 성장률을 보였습니다. 조정 EBITDA 역시 7.29억 달러로 14.9% 증가하며 안정적인 이익 창출력을 입증했습니다. 다만 2023년 수치는 역산된 추정치이며 연간 순이익 추이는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이익률 변화를 보면 2024년 영업 마진은 14%로 2023년 대비 2.8%포인트 개선되었습니다. 조정 EBITDA 마진도 16.7%를 기록하며 1.5%포인트 증가했으며 2025년에는 18%에서 20%까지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금 흐름 측면에서는 2025년 연간 조정 잉여현금 흐름이 3.3억 달러에서 3.7억 달러 사이로 예상됩니다. 부채 비율과 ROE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는 현재 없습니다. 최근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3분기 총 매출은 11.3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7% 증가했습니다.
순이익은 1.1억 달러로 33% 급증했으며 조정 EBITDA는 2.25억 달러로 21% 증가했습니다. 조정 EPS는 0.85달러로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뛰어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호실적은 항공우주 및 방위 부문 매출이 7.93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21% 급증하며 실적을 견인한 덕분입니다. 앞선 2025년 2분기 실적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총 매출은 11.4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 증가했으며 순이익은 1.01억 달러로 23% 증가했습니다. 2분기에도 항공우주 및 방위 부문 매출이 11% 증가하며 전체 매출 성장을 주도했는데, 특히 상업용 제트 엔진 매출이 27% 증가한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의 괄목할 만한 성장은 고성능 특수소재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있으며, 이 흐름 속에서 ATI는 견고한 실적을 기록하며 미래 전망을 밝히고 있습니다. ATI의 2025년 수익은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는 전방산업인 항공우주 및 방위 부문의 강력한 수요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특히 에어버스와의 5년간 10억 달러 규모 대규모 계약 체결, 그리고 2040년까지 총 40억 달러에 달하는 신규 장기 계약 확보는 미래 매출 가시성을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티타늄 공급처 이탈 추세로 인한 반사 이익 또한 ATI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항공우주 MRO, 유지보수, 수리, 정비 부문은 고마진의 안정적인 수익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ATI는 생산 능력 증대와 기술 투자에도 적극적입니다. 2026년 중반 완료를 목표로 리치랜드, WA 공장 업그레이드를 통해 티타늄 생산량을 늘리고 있으며, 기술적으로 까다로운 티타늄 합금 시트 생산 능력도 확장 중입니다. 또한 첨단 적층 제조, AM, 시설 가동, 수명이 향상된 신규 니켈 합금 개발 및 특허 출원 등 지속적인 R&D 투자를 통해 기술 리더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 요인도 존재합니다. 2025년 자회사인 ATI 거버먼트 솔루션즈는 사기 행위 의혹 조사로 인해 신규 연방 계약 수주가 정지되었습니다. 또한 2016년 대규모 직장 폐쇄와 관련하여 전국노동관계위원회 NLRB로부터 불만이 제기된 과거 노동 분쟁 이력과 소수의 대형 항공우주 고객사에 대한 높은 매출 의존도는 잠재적 위험으로 꼽힙니다. ATI는 1996년 얼레즈니 루들럼과 텔레다인, Inc. 의 합병으로 Allegheny Teledyne Incorporated로 설립된 이후 오레메트, JNL Specialty Steel, Radish Co. Inc. 등 주요 기업들을 인수하며 몸집을 키웠습니다. 2022년에는 사명을 ATI Inc.로 공식 변경했으며 2023년에는 본사를 펜실베이니아주 피츠버그에서 텍사스주 댈러스로 이전하며 새로운 도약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2025년 자회사 이슈는 현재 직면한 도전 과제입니다. ATI는 강력한 산업 수요와 전략적 투자를 바탕으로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으나 특정 리스크 요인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지속적인 성공을 위한 핵심 과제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주목할 기업은 ATI입니다. ATI는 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의 구조적 성장과 특수 소재 시장에서의 독점적인 기술적 해자를 바탕으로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수익 성장을 지속할 것이라는 가설을 세워보았습니다. 이러한 가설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재무적 관점에서 2025년 3분기 총매출의 70%를 차지하는 항공우주 및 방위 부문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21% 급증하며 인상적인 실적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조정 EBITDA 마진은 20%에 도달했으며 회사는 연간 조정 잉여현금 흐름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더욱이 2040년까지 40억 달러 규모의 신규 장기 계약을 확보하여 미래 매출의 가시성이 매우 높습니다. 뉴스 및 이벤트 측면에서는 항공 여행 수요 회복과 지정학적 긴장 고조로 인한 방위비 지출 증가로 항공우주 및 방위 시장의 전방 수요가 견조합니다. 특히 전통적인 러시아 티타늄 공급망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으며 에어버스와 10억 달러 규모의 장기 계약을 체결하는 등 주요 고객과의 관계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층 제조와 같은 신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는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다만 제공된 정보에는 차트 데이터가 포함되지 않아 기술적 분석은 생략합니다. 이러한 근거들을 종합해 볼 때 ATI는 강력한 전방 산업의 순풍을 받고 있으며 독점적인 기술력과 장기 계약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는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긍정적인 관심 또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다음은 시나리오별 예상 매출과 valuation 범위입니다. 베이스 시나리오에서는 항공기 생산율의 점진적 회복과 MRO, 유지보수 수리 운영 시장의 안정적 성장을 가정합니다. 이 경우 회사의 가이던스인 매출 성장률 3.2%에서 5.5%, 조정 EBITDA 마진 18%에서 20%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낙관 시나리오 bull에서는 글로벌 항공기 인도량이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하고 러시아산 티타늄 대체 수요가 추가로 확보되며 신규 적층 제조 기술의 성공적인 사업화로 추가 계약을 수주하는 경우를 상정합니다. 이 경우 매출 성장률은 5.5%를 초과하고 조정 EBITDA 마진도 20%를 초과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반면 비관 시나리오 bear에서는 글로벌 경기 침체로 항공 여행 수요가 급감하고 항공기 주문이 취소되며 원자재 가격 급등 또는 공급망 차질이 심화되고 자회사인 ATI 거버먼트 솔루션즈 관련 법적 리스크가 그룹 전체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매출 성장률은 3.2% 미만이거나 역성장할 수 있으며 조정 EBITDA 마진 또한 18% 미만으로 하락할 수 있습니다. 다만 PER, PSR 등 구체적인 valuation 지표나 동종업계 비교 데이터가 충분치 않아 현재 시점에서는 목표 가격을 제시하기 어렵습니다. 이어서 종목별 리스크 요인입니다. 첫째, 고객 의존도가 높습니다. 매출의 상당 부분이 보잉, 에어버스 등 소수의 대형 항공우주 고객에 집중되어 있어 이들 고객의 생산 차질이나 발주량 감소 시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둘째, 경기 순환성입니다. 주력 시장인 항공우주 산업은 글로벌 경기 변동에 민감하여 경기 침체 시 항공기 수요 감소로 인해 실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셋째, 규제 및 법률 리스크입니다. 자회사인 ATI 거버먼트 솔루션즈가 사기 혐의로 연방 정부의 신규 계약 수주가 정지된 상태이며 이 조사가 그룹 전체의 평판이나 사업에 미칠 잠재적 영향이 리스크로 존재합니다. 넷째, 공급망 및 원가 변동성입니다. 티타늄, 니켈 등 핵심 원자재의 가격 변동 및 공급망 불안정성은 원가 부담을 가중시켜 수익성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 심화입니다. 고성능 특수 소재 시장은 기술 장벽이 높지만 신기술을 보유한 경쟁사의 출현이나 기존 경쟁사와의 가격 경쟁이 심화될 경우 마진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 분석은 항공우주 산업의 장기 성장 사이클에 기반한 3년 이상의 장기 투자 관점을 전제로 하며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는 분할 매수 전략을 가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면책 문구입니다. 본 자료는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작성되었으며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 자료의 내용은 작성 시점의 정보를 바탕으로 하나 그 정확성이나 완전성을 보장할 수 없으며 예고 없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